자, 좌표평면 세 번째 시간 같이 풀어봅시다. 자, 1. 좌표평면 위에 두 점 2,3, B 6,7 이거와 X축 위에 있는 점 알파, 0에 대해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의 값이 최소가 되는 실수 알파의 값은, 자, 이런 문제가 나와 있죠. 자, 이것을 어떤 계산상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앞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리를 통해서 이거를 간단하게 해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저번 타임에도 선생님이 소개한 적이 있는데, 자, 무엇이 있냐면 삼각형의 중선 정리, 즉 파푸스 정리가 있었죠. 파푸스 정리라는 것은 다시 한번 소개하면 점 P가 여기에 있고, 자, AB, PAB 삼각형에서 여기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자, 여기는 P 이랬을 때 PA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은 2배의 PM의 제곱 더하기 AM의 제곱이다 라는 것이 있었죠. 다시 한번 적으면 PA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은 2배의 PM의 제곱 더하기 AM의 제곱이다 라는 삼각형의 중선 정리가 있었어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요 문제를 여러분이 숲을 보는 마음으로 한번 봅시다. 자, PA의 제곱 플러스 PB의 제곱. 자, 점 P라는 것은 X축 위에 있는 임의의 알파 이 점이죠. 그랬을 때 PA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의 값의 최소가 되는 그러한 알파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삼각형에 있을 때 PA제곱, PB의 제곱이 있으면 여러분은 일단은 먼저 삼각형의 중선 정리를 머릿속으로 떠올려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요 중점을 M이라고 잡아봐요. M. 자, M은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2. 자, 그러면 4,5가 돼요. 4,5가 되겠지? 여기를 두 개가 같대. 자, 이랬을 때 이 P 이렇게 잡았을 때, 자, 그러면 이 식에서 바로 이용합시다. 자, 문제는 이거의 최소가 되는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요거만 보면 되는 것이죠. 여기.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AM의 길이는 어떻습니까? AM의 길이라는 것은 A 좌표하고 M의 좌표가 이렇게 다 드러나 있으니까 이 길이는 금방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배에. 그래서 PM의 제곱 더하기 AM의 길이는, 자, 암산해 봅시다. 자, 4, 4 플러스 2의 제곱 4. 그럼 루트 4 더하기 4니까 루트 8이죠? 루트 8, 루트 8의 제곱이 되니까 이게 얼마가 돼요? 8이 되는 것이죠? 8이 되는 것이야. 자, 그러면 결론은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뭡니까? 알파를 구하는 거가 포인트야. 최종 목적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파푸스의 정리를 떠올렸을 때, 아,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라는 것은, 자, 이 좌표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라는 것은 두 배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인데 이 길이는 고정, 정해져 있으므로 이 길이가 가장 짧을 때이겠구나 라고 여러분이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러면 좌표 평면상에서 4,5라는 점에서 X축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이 가장 짧을 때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여기에서 바로 수직으로 내렸을 때 그 좌표, 즉 알파가 4일 때 바로 최소가 된다. 그래서 알파 값은 4. 이렇게 금방 직관적으로 해결하면 되겠어요. 파푸스 정리를 통해서. 자, 그럼 여기는 선생님이 파푸스 정리라는 걸 소개하기 위해서 보조 설명으로서 부연 설명으로 적은 것이지, 실제 나왔을 때는 아, 이거 제곱 더 이거 제곱은 두 배의 이거 제곱 더 이거 제곱인데 나와 있으니까 이 길이만 최소가 되면 되겠네. 그럼 여기서 최단 거리는 수선을 내렸을 때 알파는 바로, 자, M의 X좌표 4구나. 4라고 바로 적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자, 머릿속에 잘 넣었죠? 자, 그러면 이게 첫 번째 풀이 방법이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어떻게 이걸 해결하는지 그것을 보편적인 풀이 방법으로 선생님이 애써 미화시켜 볼까요? 자, 보편적인 풀이 방법, 즉 원시적인 방법은 뭔가 풀어봅시다. 직접 이것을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입해 보는 거죠. PA의 제곱, PB의 제곱은 자, 알파 마이너스 2의 제곱, 알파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3의 제곱 플러스 9, 그 다음에 PB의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6의 제곱, 그 다음에 7의 제곱, 7, 7이 49. 자, 이렇게 돼서 알파에 대해 2차 함수가 나왔죠. 이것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4, 9, 알파 제곱 마이너스 12알파 36 플러스 49. 자, 이렇게 돼서 2알파 제곱 마이너스 16알파. 자, 여기서 정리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더하면은 40이고 40, 40이고, 자, 요거 더하면 얼마예요? 이것은 58 되니까 여기에 플러스 98이 되겠죠. 98. 자, 여기에서 이거를 굳이 이제 표준형으로 구해주는 친구들도 있죠. 마이너스 8알파 플러스 98 이렇게 돼서 2 알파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98 마이너스 32. 자, 어쨌든 이 최소가 될 때 알파 값은 4 이런 식으로 해결한단 말입니다. 보편적인 방법이지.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렇게 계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쭉 해서 알파 값을 이렇게 수식으로 나오는 걸 보고 수식으로서 2차식이 나오니까 알파가 4일 때 최소구나. 이렇게 대부분 문제를 풀죠. 자, 여기서 또 하나 팁을 준다면 여기서 2차 함수가 나왔을 때 여기서 최소가 되는 알파를 구하고자 할 때는 굳이 표준형으로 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자, 이 문제는 꼭지점의 x좌표, 즉 축의 방정식만 구하면 되는 거죠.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 즉 꼭지점의 x좌표만 구하면 되지 여기서 이렇게 표준형으로 굳이 갈 필요는 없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이 문제에서는 x가 알파가 되겠죠. X가 여기서 알파가 돼서 알파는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a분의 b 하니까 바로 자, 이렇게 바로 꼭지점의 x좌표만 구해주는 거로서 여러분이 답을 이렇게 얻도록 하세요. 굳이 이 길을 가고자 한다면. 자, 어쨌든 이것은 번거롭죠. 그러면 아까 이 그래프로서 해결하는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고 그것이 몸에 체화가 되면 여러분의 실력도 보이지 않게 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곱의 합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중선 정리를 먼저 생각해서 여기서 자, 이미지적으로 이것은 이 길이가 가장 짧을 때구나. 수선의 발을 내려서 바로 알파는 4 이렇게 직관적으로 해결하는 그런 수준의 학생이 되길 바래요. 자, 이 문제 역시 시험에 나오면은 여러분 잘 맞추길 바래요. 자, 다음에 봐요.